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예, 이천십구 년 칠월 구일, 자, 오늘 화요일인데요. 자, 오늘도 예, 하락세는 계속되고 있는 주식시장, 특히 어, 코스닥 시장의 좀 하락세가 예, 연속해서 어제 오늘, 어제는 삼 퍼센트대, 오늘은 또 일 점 육삼 퍼센트, 어, 연이틀, 예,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고 있는 코스닥. 자, 어떻게 됩니까? 이 매도세들이, 이 매도 세력들이요, 완전히 뭐 물을 만났고, 예, 그, 그렇죠. 어, 벼르고 있었다는 듯, 예, 어, 매도를 계속 감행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요. 자, 코스닥 그 월봉 종가선 차트를 보시면, 예, 하단 채널이고요. 앞전에서도 하단 채널에서는 월봉상이요, 예, 반등이 시현이 됐었습니다만은 그때가 육백오십, 그리고 뭐 한 칠백오십, 육십까지 상승이 한번 있었습니다만, 예, 다시 하단 채널까지 이, 내몰리고 있는 코스닥입니다. 자, 이 정도 선에서는 뭐 어떻게 또 되돌림이 나올까요? 아니면, 예, 기왕지사 민거, 예, 하단 채널을 깨고 제이생명선까지 예, 밀어붙일까요? 예, 그럴 가능성도 있겠죠. 자, 지금 그 한국 주식시장 특히, 어, 악재가, 어, 동원될 수 있는 악재가 뭐, 예, 가동이 되면서, 예, 이제 이틀 남은 내일 모레, 그렇죠. 어, 옵션판 만기를 앞두고, 예, 계속, 예, 주식시장을 흔드는, 예, 그런 장세가 연출이 됐는데, 문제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그렇죠. 자, 코스닥은 계속해서 이 생명공학 쪽에서 오늘은 또 이 악재를, 예, 예, 풀면서 이 공포 분위기를 극대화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삼천선이 무너졌네요. 코스닥 백오십 생명기술요. 자, 어, 보시다시피 상당히 많이 흐르고 있는 코스닥의 생명기술, 예, 차트입니다. 예, 아, 참, 예, 너무, 어, 많이 흐르고 있죠. 그렇죠? 이 고점 여기서부터요. 예, 상단 채널 밑에 있는 생명선을 머리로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데드 크로스. 자, 그 이후에 지금, 예, 주봉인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어, 뭐, 예, 생명공학주들의 어떤 뭐 연이은 뭐죠? 어, 에프디에이 뭐, 뭐 생명공학, 코스닥 생명공학을 포함해서, 어, 뭐 한미약품 필두로 제약사들의 연이은 그 에프디에이 문턱에서 걸려 넘어지는, 네, 그런 현상들이, 에, 반복적으로 도출이 되면서 예, 제약바이오 여기 또 나오네. 환경뉴스 악몽의 계절이다. 예, 악몽의 계절이다. 신라젠 같은 경우는 또 핵심 임원이 또 스톡옵션을 또 행사를 했나 보네요. 손털기. 네, 그렇죠. 예, 모럴 해저드급의 사태들이 계속 연이어서 터지고 있습니다. 예, 어디가 바닥일까요? 이 바이오텍. 자, 뭐, 뭐, 이러다가 또 뭐, 예, 몇몇 업체는 또 퇴출되는, 예, 그런 어떤, 어, 불꽃놀이가 한 차례 연출이 되고 나서야 뭐 바닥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예, 일단은 뭐 코오롱 생명과학, 예, 쪽에서 뭐 그런 찌라시가 계속 나돌고 있죠. 예, 코너에 지금 뭐 완전히 몰리고 있는, 예, 대한민국 제약 바이오 섹터네요. 자, 셀트리온도 뭐, 예, 오늘은, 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 섹터 뭐 대형주든, 예, 덩치가 작은 주식이든, 예, 불문하고, 예, 어, 최대한 매도포를 가동하고 있는, 예, 이 한국의 주식시장입니다. 예, 셀트리온도 뭐 육 점 오 퍼센트, 예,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예, 칠 점 오 퍼센트, 셀트리온 제약은 구 퍼센트. 네, 셀트리온 제약, 어, 제이생명선까지 주봉상이요. 아, 이란까지 지금 밀려있는 상태. 예, 이건 뭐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네, 뭐 이 정도까지 내려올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는데, 예, 역시나, 아, 그러나 주가의 향방을 우리가, 예, 미리 앞질러 가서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영역입니다. 그렇죠? 기어이 뭐 그 라인까지 지금 셀트리온 제약 내려와 있습니다. 예, 스타트 라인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자, 뭐 회사가 망하지 않는다면, 예, 뭐 과매도권이 아니겠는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글쎄, 이제 이런 말도 이제 뭐, 예, 사실은 시장에서 별로, 예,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뭐 현금 가지셨던 분들이 승자입니다. 그렇죠. 예, 현금을 비중을 늘리셨던 분들은, 예, 뭐 주식을 안 할 것 같으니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상, 상관이 없습니다만, 어, 주식시장에 계속 머물 계획이시라면, 예, 현금 비중을 늘려놨던 분들은, 예, 살 주식이 많아지고 있네요. 살 주식이. 자, 뭐 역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메디톡스도 내려와 있고, 자, 헬릭 스미스, 예, 주봉상 역시나 이제 그 생명선 이인데요.
그렇죠. 두 번째, 두 번째 생명선, 예, 투를 밟으러 가는 자리 같은데요. 헬릭스미스. 네, 월봉상 역시 뭐 그 자리고요. 뭐 이거 깨고 내려오나요? 예, 깨고 내려오면 글쎄요. 예, 누군가 또 사겠죠. 제넥신, 뭐 크리스탈 지노믹스 마찬가지고요. 어, 신라젠의 그 악재는 좀 아쉽네. 그렇죠. 신라젠 아직도 이조 구천억인데, 예, 신라젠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예, 코스닥 생명공학 차트의 뭐, 예, 모습을 뭐, 예, 그대로 어, 뭐 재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우스갯소리로 제가 생명공학 차트를 망쳐놨으니 신라젠이 앞서서 먼저 아래로 당겼으니까 네가 먼저 살려놔라, 예, 되돌려놔라, 뭐 이런 얘기 드렸는데 좀 요원해졌네요. 그렇죠. 이, 임원 뭐 그게 사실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임원들도 뭐 스톡옵션 뭐 행사하고 있다 그러면은, 털고 있다 그러면, 회사 임원들이 털고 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 아무리 좋게 보려고 해도 예, 뭐 좋게 봐줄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신라젠만 놓고 가-, 봤을 경우에는 네. 자, 코스닥, 예, 역시나 어, 매도 포화의 집중 포화 아니겠습니까? 뭐 그걸 굳이 우리가 뭐 수치상으로 벌어지고 있는 일을 뭐, 예, 직접 들여다보지 않더라도 어, 보나마나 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매도포가 뭐, 에, 총 가동되고 있는 듯한 상황입니다. 자, 아, 시장에서 그래도 이 와중에 제갈길 가고 있는 몇 안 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뭐 케이엠더블유, 예, 특히 파이브지 관련 종목들이 그렇죠. 예, 케이엠더블유, 뭐, 예, 서진 시스템, 그 다음에 뭐, 예, 케이아이엔엑스, 그렇죠. 케이엔엑스 조금 내려왔고요. 에, 아프리카 티비도 조금 내려왔고, 더존 비존, 예, 역시 조금 내려와 있고요. 현대, 예, 현대모비스 아니고 그냥 모비스, 아, 좀 강한 모습이고, 예, 강한 모습, 예, 아니, 아니군요. 예, 많이 내려와 있죠, 이거는 지금요. 그 다음에 뭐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뭐 최근에 좀 주가가 오히려 더 오르네 그랬죠. 급락 이후에 에, 급등 장세가 연출이 됐습니다. 이만 원대 초반에서 뭐 거의 삼만 원대까지 에, 다시 급등을 해 있는 상태고요.
자, 오이솔루션, 네, 오이솔루션 역시 좋고요. 보시다시피, 예, 아, 오이솔루션이 현재는 뭐, 예, 거의 뭐 원탑급이네요. 가장 강하네요. 그렇죠? 차트가 이 와중에 어떻게 이런 차트를 그리나요? 예, 아, 참, 이 되돌리는 거 한번 보십시오. 이, 이 모양이, 아, 너무 부럽네요. 그렇죠? 예, 역시나 이런 주식들도 있어야죠. 예, 이런 주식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무슨 힘으로 이렇게 돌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아, 이게 일봉이네요. 일봉상 생명선, 그렇죠. 생명선 혹은 하단 채널에서 강력한 상승 터닝이 다시 나오면 월봉으로는 예, 신고가 행진이고요. 예, 이전 고점을 또 넘었습니다. 오이솔루션. 자, 이 와중에 참, 네, 부럽네요. 케이엠더블유 오이솔루션 뭐 이런 주식은 예, 장세와 무관하네요. 그렇죠. 장세와 무관하게 예, 자기 갈 길을 가고 있는 예, 와중입니다. 뭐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해당 섹터 쪽에서는 뭐 별, 어, 영향이 없다고 판단을 하는 에, 모습 아닐까요? 예, 삼성전자는 일 점 오팔 퍼센트로 예, 그래도 견조하네요. 오늘은요, 삼성전자 사만 오천 원 선 회복을 해 있는 상태고요. 네. 예, 이쪽에도 뭐 조금 반등이 시현된 종목들이 보이고요. 예. 시스템 반도체 쪽은 뭐 아직 예, 예, 눈치 보기인데 아직 전체적으로는 아직 흐르고 있는 자리고요. 이재용 회장이 이제 그 뭐 대만 쪽으로 갔습니까? 일본에서 뭐 별로 에, 성과 없고요. 대만을 가봐도 당장 뾰족한 수가 있겠습니까? 당장. 예, 예, 글쎄요. 뭐 그 불화수소인가요? 그거 그게 당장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인데 물량이 없다면서요. 이 주 정도 예, 사용할 물량밖에 재고가 없다 그러는데, 그거는 뭐 물량을 이렇게 뭐 탱크 안에 미리 뭐 대량으로 미리 만들어서 쟁여놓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니고, 어, 굉장히 독극물이죠. 예, 위험한 물질이죠. 그런 가스들이, 화학물질들이. 그래서 그때그때 만들어서 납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예, 그렇다 보니까 치명적인 약점이 노출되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지금 이 지경인데 슬기롭게 잘 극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예, 이런 거 뭐 한 번은 언젠가 뭐, 예, 뚫고 가야 하는 상황인데, 그렇죠. 근데 이런 어떤 상황을 어, 연계해서, 예, 이 어떤 옵션과 연계를 해가지고, 아, 이런 도박판에 가까운 회오리 장세를 만드는 주체들이 참 얄밉습니다. 예, 예, 그거 어떻게 뭐 선제적으로 아니면 뭐, 예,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죠? 국가에서 개입을 할 수도 없고, 예, 따로 이거를 어떻게 저, 어, 주식을, 주식 대응 반을 만들어 가지고, 어, 뭐 이렇게 할 수도 없어요. 그건 시장 조작 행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네, 알서포트 아직 강한 모습이고요. 예. 링크 제네시스 역시 뭐 이 와중에 굉장히 돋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뭐 반짝 그 뭐 요런 주식은 어떻게 됐나요? 오늘도 상승을 하는 추세였는데, 예, 오늘도 십육 점 일오 퍼센트가 올랐네요. 플레이 위드, 에, 뭐 상한가 점상을 포함해 가지고 뭐 상한가가 뭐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까지 나오는 요즘 같은 이 상황에서 뭐 상한가 이렇게 나오나요? 참, 예, 엄청난데, 에, 그런데 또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은 그게 그렇게 뭐 건전하진 않네요. 그렇죠? 어, 건전하진 않아요. 이거 우리가 뭐 이런 거, 이런 주식을 어떻게 뭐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만은 이미 그렇죠. 이게 예전에 뭐 이천 년 닷컴 버블 당시에나 봤던 그런 현상들이 이게 뭐 요즘 같은 때 이런 점상, 점상이 이렇게 나오나요? 예, 닷컴 버블 때나 예, 볼 수 있었던 현상이 예, 이천십구 년도에 나옵니다. 예, 무슨 뭐 모바일 게임, 그렇죠. 모바일 게임이 론칭이 되면서 무슨 뭐 만렙을 서버 전체에서 만렙을 제일 처음 그 도달한 사람한테 무슨 뭐 포르쉐 승용차를 준다면서요? 예, 억 단위가 넘는 몇 억짜리가, 그쵸? 예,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네, 아, 씁쓸하네. 그렇죠. 그래서 앱스토어에서 뭐 그, 뭐 이 위인가요? 상위권에 랭킹이 되면서, 어, 해당 회사의 뭐, 어, 이 모바일 게임 분야에서 무슨 뭐, 뭐죠? 예, 매출이, 예, 급성장하면서, 물론 뭐 당, 뭐 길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뭐 그런 재료를 가지고, 예, 이런 놀라운, 예, 이런 차트를 만들어내고 있네요.
어, 예, 좀 위험해 보이나 합니다. 그렇죠? 자, 그 뭐 게임 뭐 내 돈 들여서 내가 뭐, 예, 현질 하겠다는데 누가 뭐 뭐라고 할 수는 없죠. 그렇죠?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제도권 하에서 불법적으로 뭐, 예, 하는 게 아니고, 예, 이 제도권 하에서 뭐 합법적으로, 어, 내가 현질해서 뭐, 뭐 몇 천씩, 몇 천만 원씩, 그렇죠. 게임에 심지어는 뭐, 예, 그 몇 천만 원을 더 되는 금액을 게임에 이렇게 소위 뭐 속된 말로 현질이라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뭐 게임 하시는 분들 뭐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걸 뭐 어떻게 막겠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예, 좀 상대적 박탈감은 예, 양산할 수는 있겠죠. 예, 그렇지 못한 예, 유저들에게. 예, 하지만 예, 해당 회사의 차트는 현재 어, 이런 모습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자, 네, 뭐 현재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개인들이 어떻게 뭐 예, 손을 쓸 수 있는 지경이 아닙니다. 예, 뭐 최대한 이러한 어떤 소나기를 미리 예단하시고 어, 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피해 계시거나 최소한의 뭐 우산이라도 장화라도 신고 아니면 뭐 비옷이라도 입고 이런 상황을 뭐 고스란히 몸으로 맞고 계신다면은 뭐 그러한 어떤 최소한의 예, 조처를 취하신 것에 대해서는 뭐, 예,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 또 예, 그 해안에 예, 감탄할 수밖에 없겠지만은 그러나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은 예, 이런 상황을 소나기를 예, 그저 맨몸으로 맞고 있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예, 참 상황이 예, 너무 안쓰럽고 예, 답답합니다. 그렇죠. 네, 어, 언제쯤 이런 어떤 이 사태가 좀 마무리될지 모르겠는데 글쎄요, 뭐 골이 깊으면 또 산도 깊, 예, 높겠죠. 예, 하지만 그네들의 이 매도포 가동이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참 너무하네. 그렇죠. 예, 너무하고, 아, 일견으로 봐서는, 예, 이 코스닥 특히 생명기술 같은 경우에는 예, 아, 예, 모르겠습니다. 예, 한 번 정도에 더 그 뭐랄까요, 매도포가 가동이 돼도 예, 이상할 게 없는 자리 같아요. 이제는 뭐 힘이 없거든요. 버틸 힘이 여력이 없어 보여요. 뭐 그렇죠. 악재에 너무 공포스럽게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고, 예, 그렇죠. 모르건데, 예, 어, 글쎄요. 뭐 임상 단계에서의 어떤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뭐 그 임상 그 과정에서의 탈락자들, 그렇죠. 예, 탈락 그 되는 파이프라인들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상황이에요. 자연스러운 상황인데, 어, 이런 상황이 처음이다 보니까 이 한국 증시에서는 어, 미처 이, 예, 이런 상황을 우리가 앞서 겪어본 상황이 없기 때문에 낯선 거죠. 그리고 굉장히 공포스러운 거죠. 그렇죠. 필연적으로 이런 과정 하에서, 어, 진짜, 어, 신약이 탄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예, 그런 상황조차도, 아, 우리에게는 너무나, 예, 공포스럽게 다가옵니다. 또 그 어떤 공포 심리를, 아, 시장의 매도 주체들은 최대한 극대화시켜서요, 예, 털겠죠. 예, 어떤 그네들의 수익 실현을 위해서. 예, 글쎄요. 예, 뭐 지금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 많은 제약 바이오 업체들 중에서, 어, 다시금, 예, 이 험난한 과정을 헤치고, 그렇죠. 어, 다이아몬드 원석에서 다이아몬드로 태어날 수 있는, 어, 그런 바이오텍들이 과연, 예, 어느, 어, 업체들이 될 것인지, 예, 지금은 비록 힘들긴 하지만은요, 예, 그런 업체들이 한두 업체라도 시장에서 출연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요. 예, 뭐 글쎄요. 내일 그리고 모레까지는 옵션 만기가 끝나는 모레까지는 어떤 일이 펼쳐질지 그 누구도 예단을 할 수가 없겠네요. 지금 뭐 제가 이 선물 옵션, 특히 옵션 포지션을 들어가서 분석할 수 있는 여력도 안 되고, 예, 그걸 본다 그래도 우리가 뭐, 예, 그런 그 상황에 따라서 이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헤징을 걸거나, 어, 그렇죠? 어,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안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켜보는 수밖에는, 예, 지금 답이 없네. 그렇죠? 자, 오늘 비오곤의, 예, 종가선 영상, 예, 화요일 순서인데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또 내일 그리고 모레까지, 예, 시장을, 예, 지켜보고 또 예, 뭐 배울 점은 배우고, 그렇죠. 예, 하도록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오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